자, 팔 번 문제를 풀겠습니다. 팔 번 문제. 보어의 수소원자 모형에서 전자가 양성자 주변을 속력 V, 반지름 R로 원운동을 한다고 할 때 양자가설 엠브이알은 N 곱하기 H 나누기 이 파이를 적용하여 전자에 허용된 궤도 반지름을 구하면, 자, 문제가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그러면 질문이 전자에 허용된 궤도 반지름을 구하래요. 뭔가 하면은 수소원자 모형에서. 그러면 이거는 보통 기본 공식으로 배우죠. 그래서 전자의 궤도 반지름 R은 알원 곱하기 N제곱이다. 이게 기본 공식이죠. 그러면 이 보기에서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 답을 찾으면 N제곱 곱하기 앞에 거, N제곱 곱하기 앞에 거, 얘는 답이 될 수가 있는데 N제곱분의 일, N제곱분의 일, N분의 일은 답이 될 수가 없다. 그래서 얘네는 답이 아니다. 요거를 체크하고 지나가시면 되고요. 그러면 답은 둘 중에 하나인데 이거를 계산하기 위해서 사용할 조건이 첫 번째, 전자가 양성자 주변을 속력 V, 반지름 R로 원운동을 한다 고 해서 이게 첫 번째 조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R 곱하기 엠브이가 각운동량인데 각운동량이 요렇다 라고 하는 것이 두 번째 조건. 그래서 이 조건 두 개를 이용해서 전자에 허용된 궤도 반지름을 구하시오. 요것이 문제가 되겠죠. 그러면 요거를 적용해서 한번 구하기 위해서 차례대로 해봅시다. 일 번 원운동을 한대요. 그러면은 수소 원자 핵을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주위를 전자가 원운동을 한다고 이렇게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얘가 원운동을 할 때 얘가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니까 이쪽으로 전기력을 받는다 해서 힘의 종류를 이렇게 적은 다음에 가만히 보니까 이 힘이 원의 중심을 향하니까 이 힘이 구심력이다.
라고 적으면 이제 원운동을 하는 그림이 완성이 됐죠. 얘를 식으로 적어 봅시다. 얘를 식으로 적으면 일 번 구심력을 받아서 원운동을 한다라고 식을 적고, 자, 이렇게 적으면 깔끔하죠? 그 다음에 구심력이 바로 전기력이니까 전기력 공식인 F는 사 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일에 R제곱에 큐 원, 큐 투를 적는다 라고 적으면 이 현상을 정리할 식이 완성이 됐죠. 자, 그러면 이 공식을 가지고 이제 그림에다 적용시키면 이렇게 됩니다. 얘를 그림에 적용시키면 사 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일에 R제곱분의 큐 원, 큐 투가 이하고 이니까 이의 제곱 이렇게 완성이 되겠죠. 그 다음에 는 원운동을 한다는 공식은 N 곱하기 R분의 V제곱이다. 이렇게 하면 원운동을 한다고 식을 적어서 이 현상을 적용시킨 공식이 완성이 됐고, 이 식을 이용해서 궤도 반지름을 구하래요. 그래서 얘가 첫 번째 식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각운동량은 R 곱하기 엠브이는 H 나누기 이 파이 N이다. 해서 얘가 두 번째 식이고, 이 두 식을 정리해서 뭐를 구하는가 하면 R은 알원 곱하기 N제곱을 계산하시오. 요것이 문제입니다. 자, 정리가 깔끔하게 됐죠? 그러면 앞에 가서 정리된 식을 보니까 이런 문제는 이제 보기를 보셔야 되는데, 보기에 뭐가 없는가 하면 속도가 없어요. 속도. 보기에 속도가 안 들어갔고 n제곱만 들어가 있죠. 그러므로 요 두 식을 정리해서 첫 번째 식이 뭔가 하면은 전자는 원운동을 한다라고 하는 식, 두 번째 식은 어, 보어의 수소 원자 모형에서 각운동량은 이렇다라고 하는 식. 이 식을 정리해서 요 식을 만들 때 V가 없어져야 된대. V. 그러면 V를 없애기 위해서 정리를 하면 첫 번째, 첫 번째 식이 어떻게 되는가 하면 첫 번째 식은 <clears throat> 사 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일에 알제곱분의 이의 제곱은 n 곱하기 r분의 v제곱에서 이 v를 없애야 된다. 그러면 두 번째 식은 L은 R 곱하기 엠브이는 H 나누기 이 파이에서 이 파이 n에서 이 V를 없애야 된다. 그러면 V를 없애기 위해서 얘를 넘겨주시고, 그렇다면 V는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V는 어, 옆에다가 V는 알엠 분의 일에 H 나누기 이 파이 n이 된다 라고 식을, 이 식을 바꿔서 이렇게 적고 요 V를 여기다 넣어주면 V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요 V를 여기다 넣자. 그러고 나서 이 식을 여기다 깔끔하게 다시 적으면 사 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일에 R 제곱분의 이의 제곱은 n 곱하기 R분의 일에 그다음에 R의 제곱 M의 제곱분의 일에 사 파이 제곱 H 제곱 N 제곱이 된다. 해서 이런 식으로 두 식을 합쳐서 정리하고 마무리 지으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첫째 사 파이, 사 파이 제곱이니까 파이가 하나 남고, 그 다음에 R제곱, R제곱 약분, 그 다음에 M하고 M 약분. 이렇게 되면 요 식을 다시 적으면 이의 제곱 나누기 입실론 제로는 이의 제곱 나누기 입실론 제로는 여기서 R분의 일 그 다음에 m 파이 그래서 m하고 파이만 남죠. 그 다음에 h제곱 n제곱 그래서 h제곱 n제곱이 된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r을 구해야 되니까 r은 이의 제곱분의 입실론 제로 파이 m 파이 h제곱 n제곱이 된다. 이런 식으로 r을 넘겨주고 얘를 넘겨줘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돼서 그러므로 얘를 알원 n제곱이라고 부른다. 라고 해서 이곳을 알원이라고 부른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그러면 요것과 똑같은 답은 여기로 와서 똑같이 생긴 거를 찾아주시면 요게 파이 엠 이제곱 파이 엠 이제곱 입실론 제로 h제곱 해서 이 번이 똑같이 생겨서 답은 이 번입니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깔끔하게 정리하면 일 번으로 식 하나 구하고 이 번 식 하나 적고 두 개를 연립해서 요 식을 증명하는 그런 문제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죠? 자, 팔 번 문제는 여기까지 풀도록 하겠습니다.